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이천 명의 구독자를, 어, 확보한 그 유튜버가 있었습니다. 어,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날뛰듯이 아주 기뻐했고요. 그로부터 이제 삼 년 후에 오만 명의 구독자를, 어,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주 지나서 십만 명, 그 이후에는 이제 그 구독자 수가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지금 현재는 일억 이천육백, 일억 이천이, 일억 이천육백만 명, 예, 달하는 구독자가 있는, 어, 대형 유튜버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미스터 비스트입니다. 그 유튜브의 이름이죠. 미스터 비스트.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후에 그분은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도 하고요. 기부도 하고 또 섬도 막 구입을 하고 또 나무 심기 행사도 하고 아주 다양한 어떤 자선 사업을 펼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떤 그 스캔들 같은 경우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이 정말, 어, 세계적인 유튜버가 되고요. 정말 지금도 좋은 일을 참 많이 하는, 어, 또 그 노숙자들에게 막 돈도 나눠주기도 하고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유튜버입니다. 제가 이제 그 비스, 미스터 비스트의 그런 그 성장 과정의 유튜브를 들으면서 아, 나도 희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뭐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날 첫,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음, 지금 이제 이 년 한 칠 개월째인데 한 천육백 명 정도 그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뭐 저도 이제 한 내년 빠르면, 어, 내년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 올해 한 뭐 삼, 이, 삼월 정도 되, 되면 한 이천 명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 년 한 팔 개월 정도 되면 이천 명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말 뭐 열 개 영상을 올려서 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한 뭐 이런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정말 뭐랄까요. 노력을 이기는, 어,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스터 비스트 이분도 칠 년 만에 오만 명을 달성을 하고 그 이후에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어, 구독자가 늘어서 지금 일억 이천육백만 명을 확보한 구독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미스터 비스트라는 정말 세계적인 유튜버도 이렇게 정말 step by step으로 어, 시작을 해서 어, 이렇게 큰 구독자를 확보하고 또 정말 좋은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걸 모범을 삼아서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 우리가 처칠이 그런 말 했다고 그러죠. Never, never, never forgive up. 결코, 결코, 결코 포기하지 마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독자가 안 는다고 어, 좌절하지 마시고요. 어, 좀씩 좀씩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충분히 어, 훌륭한 유튜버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